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9월 21일 일요일 만일긍정확언 350일째 힘차게 한번 외쳐봐 기 전에 <laughs> 요즘 정말 짬뽕 같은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바쁠 때 바빠도 힘들어도 참 보람있고 기분이 좋았는데 요즘 좀 이게 하얀 곡선을 <laughs> 그리고 있습니다. 막 이게 상향을 치다가 하얀 곡선을, 이게 삶이죠, 치고 있는데 오늘도 내내 기분이 좋다가 즐겁다가 또 불과 10분 전까지 굉장히 기분이 언짢았습니다. 사실은 기분이 언짢아서 긍정확언을 할 기분이 정말 아니었는데 제가 요즘 조금 기분이 좀 사할 때 하는 행동이 있는데, 첫 번째 독서 1시간, 두 번째 고명환 작가님 긍정확언 영상 보기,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있는데 시간이 늦었고 해서 그냥 고 작가님 보고 싶어가지고 아침 긍정확언 틀어놨더니 오늘 고명환 작가님 아침 긍정확언, 오늘의 즐거움에 집중하면 내일의 걱정은 사라진다. 그 제목을 보는 순간, 영상을 틀지도 않았는데 그 제목을 보는 순간 기분이 돌아서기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돌아서더라고요. 그리고 영상을 보는 내내 고 작가님께서 좀 이렇게 오늘은 새벽 5시에 일어났는데 그런데 막 말을 하시는데 얼굴이 좀 이렇게 이게 웃는 상이죠. 그 웃는 얼굴을 보니까, 미소 짓는 얼굴을 보니까 저도 <laughs> 미소가 띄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의 즐거움에 집중, 즐거운 일만 생각해라. 오늘 좋은 일, 안 좋은 일 많았겠지만 오늘의 좋은 일, 즐거웠던 일에 집중하면 내일의 걱정은 사라진다. 그리고 오늘 좋은 일도 많았거든요. 오히려 안 좋았던 시간들보다 좋은 시간이 훨씬 많았거든요. 근데 좋았던 그 한 6시간은 새카맣게 잊어먹고 조금 전에 있었던 그 우울한 슬픈 그 감정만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틀었습니다. 고명 작가님 오늘 아침 긍정확언을 제목을 보는 순간 틀었습니다. 근데 희한하게 돌아서집니다. 오늘 있었던 즐거웠던 일을 생각하니까 바로 바로 돌았습니다. 여기에 집중하겠습니다. 오늘 있었던 중요한 일. 저희 아이들이 교보문고에 놀러 가는 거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특히 책을 보는 것보다 <laughs> 지하에서 이렇게 문구 같은 것들 이런 거 쇼핑하는 거를 확실히 좋아합니다. 아이들 책도 사고, 원래는 혼자 가서 어슬렁거리면서 책을 좀 사본다는 생각이었는데, 저도 요즘에는 교보문고에 가면 힐링이 되거든요. 서점에서 책을 이렇게 막 어슬렁거리면서 고르고 있으면 좀 힐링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clears throat> 좀 뭔가 우울한 일도 좀 있고 해서 힐링도 할 겸 교보문고 외출을 계획을 했는데 아이들도 가고 싶어 해서 데리고는 갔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도 역시 아이들과 같이 가서 원껏 책을 쇼핑하지는 못했습니다. 또 아이들 성화에 배가 고프다, 집에 가고 싶다, 그 성화에 원껏 둘러보지는 못했고 그래도 한 2시간 정도 즐겁게 책과 나와 대화하면서 <laughs> 책을 한번 골라봤습니다. 오늘 두 손은 정말 무거웠는데 마음은 정말 즐거웠다는 거. 오늘 사는 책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오늘은 12권만 샀습니다. <laughs> 오늘은 2시간 동안 12권만 샀고요. 이렇게 얘는 집에 데리고 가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드는 친구들이 좀 있어서 일단 그런 책 친구들도 남길 것, 버릴 것, 간직할 것. 좀 원래는 농사 관련된 책이나 좀 경제, 금융 관련된 책들을 좀 사려고 했는데, 어떻게 하면 대출을 빨리 갚을 수 있을까? <laughs> 어떻게 하면 매출을 올릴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뒷땅을 좀 더 옳게 만들 수 있을까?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한 권 한 권 들어봤는데, 오늘은 이 친구들이 간택이 되었습니다. 남길 것, 버릴 것, 간직할 것. 이 친구도 집에 데리고 가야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돈의 심리학, AI 상식사전, 지금 여기 책들은 고명환 작가님 소개한 책을 고르는 방법을 적용해서 데리고 온 친구들입니다. 일단은 이 책을 두 손 가득히 들고 집에 오는 내내 흐뭇하고 즐거웠습니다. 오늘은 여러 친구들을 또 집에 데리고 왔습니다. 모순도 아직 읽어야 되고, 노르웨이 숲도 <laughs> 무라카미 하루키도 만나러 가야 되고, 아직 줄 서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또 이렇게 여러 친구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기분 좋았던 일, 오늘은 첫 번째 즐거운 일, 교보문고에서 2시간 동안 즐겁게 책과 대화하면서 어슬렁어슬렁 책을 쇼핑하는 시간들이 너무 즐거웠습니다. 너무 기분 좋고, 그리고 우리 고독한 독서클럽 9월의 도서 킹세종, 저는 이제 요만큼 남았습니다. 요만큼. 오늘도 또 지하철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책을 읽었습니다. 지하철에서 계속 책을 읽고 올 때는 좀 피곤했던지 한 손에는 이렇게 책을 들고 이렇게 자고 있더랍니다. 우리 <laughs> 장모님께서 같이 아이들이랑 장모님이랑 같이 갔는데 한 손 책을 들고 이렇게 조는 거죠. 제가 잘합니다. 조금 남았는데 또 조금 읽다가 코스모스 있지만 코스모스는 오늘은 한 장만 볼까 놔두고 세종대왕 킹세종 좀 더 보고 싶습니다. 막 좀 이렇게 궁금한 부분이라서 신숙주가 일본 그 어린이한테 말을 가리키는 부분인데 여기 좀 이제 궁금합니다. 그래 보고 싶어서 좀 보고, 제가 9월 달에 5권, 목표 5권인데 오늘이 9월 이제 22일로 넘어가죠. 8일 2, 3, 4, 5, 6, 7, 8, 9, 10, 9일 남았네요. 9일 남았는데 요 책을 아마 오늘 내일 다 읽지 싶은데, 그러면 자기 전에 다 읽을 수도 있고 내일까지 보더라도 내일은 다른 책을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일단 3권 끝났잖아요. 3권 질서 너머, 그리고 저거 괴테, 그리고 킹세종, 그리고 2권을 이제 선정을 해야 되는데, 오늘 선정을 해야 되는데 아직 선정을 못했습니다. 선정을 못했는데 또 친구들이 이만큼 왔죠. 12권. 5권 도전해야 되는데 요새 이런 생각하면 즐겁습니다. 9월 달에 5권을 <clears throat> 보기로 목표를 세웠는데 5권 다 볼 수 있을까? 이 생각보다 3권 읽었는데 이제 2권 뭐 읽지라는 이 고민, 이게 더 고민됩니다. 그러니까 더 그렇습니다. 다 읽을 수 있다, 5권 읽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보다 다음 2권 남았는데 2권 뭐 고르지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듭니다. 이렇게 즐거운 일에 집중하니까 조금 전에 있었던 또 기분 안 좋은 일이 또 싹 씻기고, 또 분명히 기분 안 좋은 생각을 하다가 잠이 들었으면 내일 아침이 몸이 무거웠을 텐데, 이렇게 오늘 있었던 즐거운 일에 집중을 하면서 또 독서하고 잠들면 내일 아침을 또 좋게 즐겁게 기분 좋게 맞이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내와 <laughs> 얘기가 일찍 얘기가 한 2시간 정도 이렇게 길게 얘기를 했는데, 얘기가 행복하고 따뜻하고 이런 얘기를 막 주고받았는데, 얘기가 막 이렇게 가다가 막 갓길로 쑥 빠지면서 마지막은 자러 갈란다 하면서 <laughs> 이렇게 툭, 얘기가 길어지니까 녹초가 되는, 당신하고 대화가 길어지니까 내가 지금 녹초가 되는 것 같다. 그래서 자러 갈란다 하면서 이렇게 툭 돌았습니다. 카페에서 조금 좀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이 안 돼가지고 직원이 한 명 그만뒀는데 그게 내 탓이라고 그래가지고 내 탓이라고 인정하고 내 탓이라고 인정했습니다. 정주영 회장님께서 회사를 운영할 때 일어나는 모든 안 좋은 일 중에 전쟁 빼고는 모두 자신의 책임이다 라고 얘기했던 게 생각이 나서 그냥 내 탓이다. 내가 잘못했다. 단 교훈은 있다.
생각하고 이런 얘기들을 좀 했는데, 얘기가 이렇게 와이프가 얘기를 이만큼 길게 계속 길게 얘기를 하니까 듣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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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초가 되는 기분이라서 <clears throat> 자러 들어왔습니다. 듣다가 듣다가 그래도 마지막에는 살짝 화해는 했습니다. 어떻게 묵언 수행을 끝내는 걸로. 기분이 나쁘니까 말을 하면 싸울까봐 계속 입을 꼭 닫고 있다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까 얘기했듯이 정주영 회장님이 그러더라. 사업을 운영하는 사람이 회사에 무슨 일이 생기면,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전쟁 제외하고는 모두 자기 자신의 책임이라고. 그러니까 이번 일도 내 책임이다. 내가 인정하니까 얘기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laughs> 너무 힘들다. <laughs> 지친다. 오늘 여기까지만 해줘. 부탁해. 이렇게 하고 끝냈습니다. 새 킹세종 읽고 힐링하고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에게 이런 여러 가지의 이벤트가 있는 이런 오늘을 선물해 주셔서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하나, 나는 매일매일 성장하여 그 감사함으로 세상에 이로운 가치를 전달하며 살고 있다. 둘, 나는 매일 아침 긍정 확언으로 열정을 유지했다. 셋, 나는 원하는 것을 매일 100번씩 외쳤더니 오늘 못했습니다. 100번. 모든 것이 이루어졌다. 넷, 나는 매일 아침 운동으로 건강한 신체를 매일 10쪽 독서로 진정한 부의 그릇을 내 안에 쌓았더니 꾸준한 태도와 역량을 갖춘 사람이 됐다. 다섯, 나는 매일 10쪽씩 책을 읽었더니 나의 최고의 유희는 독서다. 여섯, 독서와 글쓰기로 사회의 시선을 높였더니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 진정한 철학자 상가가 됐다. 일곱, 이런 거인의 풍요로움으로 가고 싶은 장소에 가고 싶은 사람과 가고 싶은 시간에 가는 그런 오늘을 살고 있다. 여덟, 이렇게 나의 시간을 죽음 앞에서 웃을 수 있는 삶을 사는 시간들로 채웠더니 군자 같은 역량 있는 사람이, 관대한 사람이 됐다. 아홉, 이렇게 하루에 일어나는 수많은 이벤트의 시간들 속에서 즐거운, 오늘 있었던 즐거운 일에 집중했더니, 즐거운 일에 집중했더니 나는 유튜버가 <laughs> 됐고 강사가 됐고 작가가 됐다. 제가 아내한테 잔소리 계속 듣다가 기분이 우울해져서 힐링하려고 잘 자고 있는 우리 애를 제 방에 데리고 왔습니다. <laughs> 얼굴 보고 있으면 힐링이 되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자고 있습니다. 몰카예요. 잘 자고 있는데 애 얼굴을 보고 있으면 행복한 마음이 들어서 힐링하려고 <laughs> 자기 방에 자고 있는데 이렇게 제가 안고 와서 눕혔습니다. 너무 예쁘고 너무 사랑스럽고 바라만 봐도 행복합니다. 저에게 이런 저의 주변에 이런 인연들을 선물해 주셔서 정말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우리 애를 봐서 힐링이 되고 오늘 요놈들을 봐서 또 힐링이 됩니다. 뭘부터 읽을까요?